안녕하세요. 차사랑입니다. 오늘은 책을 읽어볼게요. 기다랗고 커다란
고모 또는 도와줄 친인척들이 항상 같이 산다. 세 번째,
오물오물 달팽이가 기어 화서 오물오물.
해외에서 일하거나
꼬물꼬물 달팽이가 귀여워서 오물오물.
꼬물꼬물 달팽이가 귀여워서 오물오물.
필리핀 아내 연지 씨의 가족도 서민인데 바레인에서 일하시고 이모는 미국에서
여기부터.
아이 부끄러워.
아이 부드러워.
아이 부드러워.
음.
등에서 일해봤거나
포르륵 나비가
손 치우고.
나비가 날아와서 쪽쪽쪽쪽
반면
쪽쪽 쭉쭉.
쪽쪽쭉쭉. 이건 왜 있는 거야?
일단 넘겨보세요. 엄마도 잘 모르니까요.
어, 얼굴이 보이라고.
음.
뭐 이렇게 빨아먹었네.
음.
아이 양구태 향긋해.
아이 향긋. 어, 그래, 잘했어.
어슬렁 어슬렁 곰이 달가 와서 움, 우, 우물 우물.
오, 잘했어.
응? 얼굴 아이 달콤해. 어기적 어기적 악서 강걸
악어가
악어가 걸 써 화서 남 걸 어 와서 남남 접접
걸어와서 쩝쩝.
얌얌 쩝쩝.
음.
달팽이랑 나비가 곰이랑 악어가 나비를 먹고 배, 아, 불러, 어역, 어역, 어, 거억, 거억, 꺽.
거억, 거억, 거억. 음. 우와,
육, 뭘 먹었던 거야?
우와.
우와, 커진 장, 멋진 자수함이, 잠수함이 도네 되었네.
멋진 잠수함 되었네.
나비를 왜 먹었어?
아까 너가 하나 빼먹었어. 한 칸 앞에. 꼭 맛있다. 이러고 먹었지.
꼭 맛있다. 나비 얼굴은 어땠어?
엄마는 잘 모르겠네.
여기 얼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비가 어디 있을까?
나비 어디가 어디 갔는데? 달팽이랑 나비랑 곰이랑 악어가 나
응. 바나나.
바나나를 먹고 배가 불러 억억. 아, 바나나를 먹고?
응.
그런데 바나나가 잠수함이 됐네.
응.
음, 바나나를 네, 다 읽은 거야?
인사할까요? 응.
빠이빠이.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연선택이 아니라면 구독도 꼭 부탁해요. 안녕!